10월 15일 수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대박을 남기면 오늘 당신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기운이 상승세를 탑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보는 시기입니다. 1936년생 잊었던 인연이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1948년생 주변의 도움으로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잡습니다. 1960년생 금전적인 행운이 들어옵니다. 1972년생 새로운 제안은 신중히 검토하세요. 1984년생 감정 기복이 크니 대화에 신중할 것. 1996년생 동료의 조언이 귀한 기회로 이어집니다. 2008년생 친구 관계에서 오해가 풀리며 화해의 기운이 돕습니다. 2020년생 주변의 관심 속에 자신감을 얻습니다. 행운의 숫자 17. 소띠 운세, 총운 꾸준함이 빛을 발하는 하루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히 밀고 나가세요. 1937년생 건강관리에 신경 쓸 것. 무리한 일정은 피하세요. 1949년생 주변에서 기대하는 만큼의 성과를 냅니다. 1961년생 오래된 고민이 해결됩니다. 1973년생 금전적인 흐름이 안정됩니다. 1985년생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옵니다. 1997년생 인간관계에서 신뢰가 커집니다.